예수와 함께한 아침. 기근의 때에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창세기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도착한 가나안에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가축들이 죽어갔고 사람들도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도 여러 가지 기근을 만나게 됩니다. 물질과 사업, 삶의 기근, 나아가 신앙의 기근까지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그러나 이런 기근을 만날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며 기근 가운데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첫째, 기근의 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아 예배를 드리고 기도했지만 기근이 들었을 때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기도가 힘들어지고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갈 길을 잃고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근의 때는 곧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둘째, 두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향하는 길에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아내를 빼앗기 위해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두려움에 거짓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두려움을 이겨낼 때 더욱 성장하게 되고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누이라 하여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 했을 때 애굽의 왕이 사래를 후궁으로 맞아들이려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은 사래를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일로 아브라함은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상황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두려움을 이겨낼 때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